손자병법 제사 계 이일대로 편안함으로 지친 상대를 기다린다. 전국시대 손빈은 위나라의 방연과 싸울 때 이 계책을 사용했습니다. 일부러 군대에 밥 짓는 아궁이 수를 매일 절반씩 줄이며 후퇴했죠. 병사들이 모두 도망친 줄 알고 방심한 방연은 지친 군대를 이끌고 맹렬히 추격했습니다. 결 손빈이 미리 파놓은 함정에 빠져 전멸하고 말았습니다. 에너지를 먼저 소모하는 쪽이 불리한 법입니다. 논쟁이 붙었을 때 감정적으로 맞서는 대신 상대가 흥분하도록 내버려 두십시오. 상대의 힘이 빠졌을 때 당신의 차분한 한마디가 전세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. 진정한 강자는 힘을 과시하지 않습니다. 유리한 때를 알고 그 순간을 위해 힘을 비축할 뿐입니다. 최고의 투자자도 자주 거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최고의 순간을 가장 오래 기다리는 사람입니다. 승리도 가장 좋은 기회는 언제나 인내심 있는 자에게 찾아옵니다.